엄청 간지럽고.
이걸 누가 써?
<laughs> 저희 살려주세요.
그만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냥의 시간에서 위험한 계획을 설계하는 설계자 역할을 맡은 준성 역의 이제훈입니다.
친구들을 위해 위험한 계획에 앞장서는 장호를 맡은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의리밖에 모르는 반항아 <laughs> 기훈 역할을 맡은 배우 최우식입니다.
정보원 상수 역을 맡은 박정민입니다.
그들을 쫓는 추격자 한 역할의 박해수입니다.
첫 분 다 신조어 많이 아시나요?
저는 좀 잘 알아요.
최근에 자주 쓰시는 신조어가?
쓰지는 않습니다.
알지만 쓰지 않는다. 스웩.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알아내는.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알아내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가 룰렛을 준비해드렸는데 잘 아시는 신조어가 있으실까요?
와, 정말 모르겠다.
신이나 애템.
신이나 애템이
펭수.
펭수가 있어요? 펭수가 있어요?
어디?
아니 저기 신이나 애템. 저기 펭수 유행어.
아,
애템.
애템.
신이나 애템.
저는 개인적으로 저거 알아요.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그래, 저거는 한번 해. 흠터레스팅.
Interesting.
저거는 interesting인데 좀 별로 흥미롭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interesting.
비슷했어요. 뒤는 맞았어요. 고민할 때 무슨 소리를?
아, 좀 고민된다.
고민하고 있는 중?
나 고민 중.
아, 가만 보니 재밌네. 가만 보니 interesting하네.
야, 너 보니까 interesting이네.
아,
어렵네. 이거 누가 써? 초등학생 분들이 쓰세요?
진짜로 많이 쓰시는 말들인.
저희가 오늘 만든 거예요?
만드신 거죠?
네가 만든 건 삐약삐약 병아리지.
그치 그치.
도망갈 수가 없다. 도망갈 수가 없지.
여기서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국물.
국물, 눈물.
롬 아닌데.
국물.
국물.
국물 알았는데.
아, 저거를 거꾸로 하면 루몬이에요, 루몬.
로몬. 로몬이네, 로몬.
네.
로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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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마에 온나.
로마에 온나.
마온나 로마에.
로마에
온나 로마에.
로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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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뜻이죠?
로몬.
로몬. 로몬은 맞아요?
맞아요?
아, 국물. 궁금한.
비슷해요.
원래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요. 안궁 안물.
그거네. 궁금해서 물어본다.
궁금하면 물어봐.
아.
국물.
따세권은 뭐죠? 따세권?
저거는 그거죠, 사실. 장풍 같은 거 아닐까? 따세, 그러니까 따세.
아, 따세 권법.
파동권처럼.
interesting인데요?
근데 진짜 모르겠네요.
맥세권은 아세요?
맥도날드.
그렇죠.
맥세권?
따로 시작하는
따.
따. 따다.
따조. 따조.
역세권인데 따귀를 부르는
옥상 올라와. 가능한 reach가 되는 거리인가요?
따귀 할 수 있는 reach.
너 따세권이야 지금.
너 조심해야 돼 지금. 너 따세권 안에 있어.
딱 들어왔어 따세권으로.
너 따세권이다. 아, 따릉이 탈 수 있는 그 구역.
따릉이
비담.
아, 나 알았는데 비담.
비담을? 비담은 옛날에 그 남길이 형.
그치.
선덕여왕.
맞아. 선덕여왕 비담.
비담 이꼬르 김남길 선배님.
자주 들으시는 말 같은데 비담은.
담장, 담력,
담임.
비열한 담임 선생님.
비굴한 담소.
우리 오늘가 2시간 녹화하겠는데?
너 비담인 것 같아.
비담인 것 같아.
여기서 비담이야.
비주얼 담당.
아, 맞네, 맞아. 맞아.
아,
맞아.
천재네.
비주얼 담당.
들어본 적이 전혀 없나 봐, 아무도.
네. 아, 들어봤어.
생소하네요, 되게.
처음 듣는 얘기네요.
울어요?
한번 쭉 들어.
이건 뭐야?
기역, 이응, 이응.
9 DJ
9, 9, 9, 9, 9, 9, 9, 9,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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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맞네.
귀여워. 귀여워.
이응, 이응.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다 했네 이제.
각자 한 명씩 돌리면 돼요? 네, 돌리겠습니다. 빙고.
찐텐 억텐?
찐 텐션, 억지 텐션.
오.
저는
아씨, 삐약삐약 안 나.
흠.
나는 삐약삐약으로 간다.
이제.
요거는
저 아니에요?
맞아요.
아, 그죠?
이제훈.
네.
아. 네.
훈은 묵음이고.
이제.
맞추면 돼.
이제.
맞추면 돼. 이제.
이제 재훈이 형 이름. 팬분들이 부르는.
아, 진짜 그거야?
어.
아, 진짜?
아, 진짜 그거야?
오. 예.
삐약삐약으로 삐약삐약으로 가자.
삐약삐약. 그렇지.
이래도 되는 거예요?
오, 뭐예요?
혼줄?
혼줄.
혼줄 내준다?
돈으로 혼줄 내준다?
그럼.
맞네. 그럼
돈줄 내준다예요, 그러면? 너 돈줄 낼 줄 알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저게 좀.
이번에 아, 너무 빨리 했네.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약.
말모.
말모. 말모.
말모, 말모이.
그렇지. 이자가 있었는데 빠졌네.
<laughs> 말모이.
말해 뭐해.
오, 맞네.
맞아요?
말해 뭐해.
오, 아, 말모.
말해 뭐해. 말모.
잘하네.
아, 말모.
그럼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시작.
어떻게 우리 사냥의 시간 배우들 보니까 찐텐이야, 억텐이야?
아마 interesting 하실 텐데 대놓고 interesting한 영화가 찾아왔습니다.
저희 영화는 잊에 형뿐만 아니라 재홍이 형, 정민이 형, 그리고 저, 그리고 해수 형까지 아주 멋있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아주 좋은 영화입니다.
네, 그렇게 좋은.
네, 시간이 지나가지고.
다시 해보자.
다시 한번.
빨리 말해.
빨리 할까요?
시작.
어떻게?
<laughs>
이걸 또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찐텐이야?
형 억텐인 것 같은데.
찐텐이야?
아, 내가 앞서 찐텐이었는데 여기서 억텐인데 해야지, 해야지.
지금 억텐이야? 오케이.
시작.
어떻게 사냥의 시간 배우들 보니까 찐텐이야, 억텐이야?
왜 이렇게 무책임해?
Interesting 했겠지만 우리 영화는 대놓고 아주 쫄깃쫄깃한 스릴이 가득한 interesting한 영화야.
맞죠.
잊에 형이 설계한 그 작전으로 우리 네 명이 뭔가를 하고 이 사람이 우리를 따라보는 내용이지.
그 영화 아주 좋은 영화로 우리가 돈줄 내버렸지 뭐야.
오.
말모, 말모.
말모, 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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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이거 진짜 억텐이야.
억텐, 억텐.
가도 될까요?
다리 내렸어.
찐텐으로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찐텐, 찐텐.
시작.
어떻게 사냥의 시간 배우들 보니까 찐텐이야, 억텐이야?
Interesting 했겠지. 제대로 interesting한 영화가 찾아왔습니다.
잊에 형이 설계를 한 거기에 이제 형이 따라오지.
그 이제 아주 좋은 영화에 우리가 아주 돈줄을 내버렸지 모양.
말모 오시면 알 겁니다. 추격 스릴러 사냥의 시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야.
23초.
아, 또 형이 또 깔끔하게 마무리.
와.
아니, 잊에 형은 완전 똑같이 하지 않았어요?
너무 무책임해.
나도
문장을 좀 바꿔서 다시 해볼까요?
아니에요. 다 했어요.
저희 살려주세요.
그러면 오늘 배운 신조어 중에 마음에 드는 신조어가 있다면?
저는 따귀 역세권.
저도 따귀 역세권.
이거.
너 지금
이게 제일 유용해.
너 지금 따세권 들어왔다.
아니, 너무 재밌다. 근데.
따세권.
오늘 좋아, 따세권이야.
따세권.
근데 따세권이 뭐라고 원래?
따릉이 역세권.
아, 맞아.
따릉이 역세권.
아, 딩고, 네, 제가 구독하고 너무 좋아하는 채널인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사냥의 시간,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말모고요. 아, 너무너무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시고 네, 꼭 극장에 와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무사히 마치셔가지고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오.
사냥의 시간 영화계를 뒤집어 놓을 시간 by 딩고.
아, 감사합니다.
돼지.
영화계를 뒤집어 놓을
감사합니다.
돈줄 났네요.
이거는 무슨 뭘 뜻하는 거예요?
복을 받으라는 거죠.
그치.
아, 어우.
아,
뭐 어떻게 이걸로 뭐 해보자.
아, 인형이에요?
아, 인형이야?
아.
하나 먹자. 이거 띄워서 먹어보자 이제.
오.
저희 그럼 이거 인증샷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요.
네.
뒤집어서 손 이렇게 한 걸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져갔습니다. 인증샷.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딩고.